네, 10월 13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오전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 전국 새마을 지도자 대회와 관련해서 몇 가지 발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축사는 조금 전에 기자님들한테 풀된 것으로 봤습니다. 제가 들은 오늘 축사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지난 시절 가난과 빈곤을 벗어나기 위한 실천 운동으로서 한국의 새마을 운동은 이제 전 세계의 자유의 가치를 지키고 복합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글로벌 운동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48개국 6만 3천여 명의 해외 지도자가 새마을 교육을 받았고요. 지금 이 시각에도 28개국 158개 마을에서 자유와 연대에 기반한 개발 협력 모델로 새마을 운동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새마을 운동은 지역 스스로 성장 동력을 찾아간다는 점에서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인 진정한 지방시대의 개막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새마을 지도자들과 오찬을 하면서 이런 말도 했습니다. 지난해 정치를 처음 시작하면서 국민께 제시한 첫 번째 비전이 다시 도약하는 대한민국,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였다면서 이것이 바로 새마을 정신이다. 정치를 시작할 때 저의 비전과 새마을 정신이 정확히 일치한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근면 자조 협동이라는 새마을 정신은 세계로 진출할 때 제가 강조하는 자유와 연대의 정신과 자연스럽게 만나게 된다. 전 세계가 복합 위기를 극복해야 하는 상황에서 우리 국민과 전 세계 시민들에게 새마을 정신 그리고 자유와 연대의 정신을 퍼뜨리기 위한 오늘 행사는 매우 시의적절하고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